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여기 뒤에 보이는 신형 베뉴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이십사 년 칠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사백이십칠 킬로미터. 믿을 수가 없죠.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는 베뉴는 이십사 년 칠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사백이십칠 킬로미터. 색상은 여기 예쁘게 회색을 띠고 있고요. 뒤로 이렇게 와보시면 썬팅까지 아주 알차게 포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에 트렁크를 먼저 보시면 이렇게 전차주분이 여기 가죽 시트까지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측면으로 차량 동일한 차량이기 때문에 생활 기스도 없고 완전 깨끗한 차량입니다. 먼저 제가 이 열 먼저 보여드리면요. 보다시피 지금 실내 차량이라서 정확하게는 확인이 안 되지만 까만색의 가죽 시트로 확인되고요. 여기 예쁘게 포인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순정 매트가 깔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도어 트림도 깔끔합니다. 일 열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일 열로 들어왔고요. 여기 주행거리를 보시면 사백삼십삼 킬로미터. 그리고 여기 좌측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까지 알차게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고요. 여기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여기 후측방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측에 보시면 여기가 센터 fascia 쪽이고요. 다시 올라와서 여기 순정 내비를 보시면 이렇게 후방까지 아주 깔끔하게 보여집니다. 내려와서요. 여기 공조기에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여기 스마트폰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유에스비 단자, aux 단자까지 아주 야무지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밑에 내려오면 여기는 기어봉이고 밑에 여기는 드라이빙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일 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그 다음에 밑으로 가면 컵 홀더, 그 다음에 스마트 키는 두 개로 확인되고요. 그 다음에 카드 키까지 여기 야무지게 챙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또 위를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가 확인되고요. 더 위로 보시면 블루링크까지, 그리고 천장 상태를 보면 신차와 동일하기 때문에 아주 깔끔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신차급 모델의 베뉴였고요. 스펙이나 가격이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더 좋은 차량 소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